A4에 과목별로 중요하거나 헷갈리는 개념과 시험 때 지킬 행동 강령 등을 정리하였습니다. 이 자료를 수능 시험장에 가지고 들어갔는데 쉬는 시간에 긴장을 완화하고 문제풀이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1학년 서머 스쿨부터 고3 파이널까지 약 3년 동안 러셀 영통에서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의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강지윤입니다. 고등학교 내내 열심히 공부한 보람을 느껴 매우 뿌듯하고 앞으로의 대학 생활이 매우 기대됩니다. 학습 습관을 잡을 수 있다는 점과 일정 시간 이상의 자습 시간 확보, 그리고 담임 선생님의 관리와 입시 지도가 좋다고 느껴져 러셀을 선택했습니다. 1학기 때는 수시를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내신에 집중을 했고 최저를 맞추기 위한 정도의 모의고사 공부를 병행했습니다. 여름방학부터 구모 전까지는 최대한 많은 문제를 푸는 데 집중했습니다. 구모 전후로 슬럼프를 겪은 후 실모를 풀면서도 오답과 개념을 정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 공부했습니다. 10월, 11월 파이널에는 러셀 시간표가 수능 시간표에 맞춰져 수능처럼 한국사까지 실모를 꾸준히 풀 수 있었습니다. 모든 과목이 끝난 후 채점 및 오답 정리를 진행했고 이후에는 수학과 탐구 과목의 킬러 문항을 추가적으로 찾아 풀었습니다. 또한 A4에 과목별로 중요하거나 헷갈리는 개념과 시험 때 지킬 행동 강령 등을 정리하였습니다. 이 자료를 수능 시험장에 가지고 들어갔는데 쉬는 시간에 긴장을 완화하고 문제풀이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어의 경우 안정적인 1등급이 꾸준히 나와 글 읽는 감을 유지하는 정도로 학습했습니다. 또한 올해 수능 국어 난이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하여 당시 풀고 있는 것보다 시간을 단축하며 정확도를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수학은 실모를 풀며 틀렸거나 풀이가 확실하지 않은 문제들을 모두 오답노트에 정리하며 놓친 개념과 이 문제를 맞추기 위해 필요했던 태도, 그리고 간단한 풀이 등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영어는 구모 때까지도 성적이 가장 부진하여 최대한 많은 실모를 풀며 문제풀이의 루틴을 체화하려 노력했습니다. 탐구 과목은 시간을 재고 실모를 풀면서 킬러 문항과 시간 조절에 가장 집중하여 학습했습니다.
제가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영어였습니다. 내신 영어 때 문제풀이보다는 지문 전체를 암기하여 내신 성적을 유지하여 새로운 지문을 독해하고 문제를 푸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구모 이후 유명한 선생님들의 실모와 다니던 단과에서 제공하는 실모를 시간을 책정하여 모두 풀었습니다. 모의고사 한 세트당 모르는 단어를 모두 정리하고 틀린 문제는 오답의 이유를 찾으며 공부했습니다. 꾸준한 학습으로 단어 실력과 글 읽는 속도, 정확도 등이 높아져 결국 신모 때 첫 1등급을 받았고 수능도 1등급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의 자습 시간이 보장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점 때문에 3년 내내 러셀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정해진 자습 시간 동안 다른 학생들과 함께 앉아 공부하는 분위기 덕분에 슬럼프가 온 시기에도 꾸준히 학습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쉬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 정해진 시간 동안 집중하고 쉬는 시간에는 몸을 움직일 수 있었기 때문에 충분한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학습 태도를 선생님께서 수시로 관리해 주시는 점이 좋았습니다. 졸면 깨워주시고 심할 경우 벌점으로 관리했기 때문에 식사 후 등 졸리는 시간에도 밀도 있는 학습이 가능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메가대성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좋았습니다. 매월 다른 학생들과 함께 시험을 치면서 현역으로서 부족했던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을 받았고 성적에 대한 분석과 순위도 제공해 주어서 저의 위치를 파악하고 이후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입시에 관한 상담이나 학습 습관 점검뿐만 아니라 혼자 공부하면서 생기는 부가적인 고민이나 성적에 대한 불안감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상담해 주시고 함께 고민해 주셔서 수험생활 동안 든든한 동반자이자 지원군이 생긴 것 같아 많은 의지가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여 집에서 제대로 집중하여 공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러셀의 철저한 방역 아래 안심하고 자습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름방학부터 구모 전까지 학원을 많이 다니면서 체력이 떨어지고 학원 진도와 숙제를 따라가는 데 혈안이 되어 실질적인 학습이 되지 않았던 시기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이때 학원을 대부분 그만두고 러셀에서 자습 시간을 확보하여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에 대해 집중적으로 학습하며 다시 점수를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많이 힘들겠지만 스스로 후회 없는 수험 생활을 보내고 원하시는 목표 꼭 이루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